The day we met, frozen, I held my breath. Right from the start, I knew that I'd found the home for my heart.
신부 등장.
Beats fast, colors and promises. How to be brave? How can I love when I'm afraid to fall? Watching you stand alone, all of my doubt.
주께서 교회를 사랑함 같이 아내를 사랑하고 아끼며 내 몸처럼 기이 여기며 마지막 첫째 벌에 들어가는 순간까지 믿음으로 하나 되어 남편의 의무를 거룩하게 지켜나갈 것을 서약합니까?
아멘.
아내 된 도리를 다하여 믿음의 정절을 지켜 행하며 성경에 가르친 대로 아내의 의무를 거룩하게 지켜나갈 것을 서약합니까?
아멘.
오늘 모든 증인 앞에서 부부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. 이 두 사람을 하나님이 짝지어 주심을 우리 모두가 축복하며 행복하게 잘 살아라고 큰 박수를 한번 다시 치겠습니다.
Beauty and all she is. I will be brave. I will not let anything take away what's standing in front of me. Every breath, every hour has come to this.
One step closer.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. Darling, don't be afraid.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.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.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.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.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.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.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.
신랑 신부 행진! 뜨거운 박수 함성으로 신랑 신부의 앞날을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신랑 신부의
Waiting for you. Darling, don't be afraid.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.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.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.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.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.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.
어, 우리 사랑하는 아들, 우리 사랑하는 며느리 결혼 축하해. 어, 앞으로 건강하고 믿음 안에서 또 축복도 많이 받고 어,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가정이 됐으면 좋겠어. 둘이 만난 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야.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. 사랑해.
사랑하는 며느리 그리고 아들 결혼 축하해. 진짜 그 어, 선남선녀가 만난다는 것이 참 어려운 건데 이렇게 참 쉽게 만나주고 또 하나님 믿음 가운데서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어, 사는 데 있어서 조금 뭐 힘든 적도 있겠지만은 행복하게 서로 또 다복하게 살 수 있도록 또 우리 가정 모두가 어, 또 힘이 되어줄게. 사랑합니다.
사랑하는 우리 딸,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주님이 정말 사랑하셔서 축복해 주신 우리 딸, 또 이 결혼 정말 축복하고 축하해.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항상 어, 기쁘게 감사하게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정으로 잘 살아갈 줄 믿어. 이렇게 잘 성장해줘서 고맙고 어, 계속 주님 은혜 안에서 화이팅!
이쁜 딸 사랑해. 예, 하나님 잘 섬기고 또 남편도 잘 섬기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딸 되기를 바래요. 축복해, 사랑해.
어, 오빠 결혼 축하하고 에녹 언니랑 예쁘게 잘 살고 어, 애기들 많이 많이 낳아. <laughs> 축하해.
어, 형, 일단 결혼은 내가 먼저 했으니까 인생 선배긴 한데 결혼 축하하고 어, 형도 이제 애 낳고 좀 고생 좀 해봐. 화이팅! 어.
네, 어, 너무 많이 축하하고 아무튼 뭐 결혼 잘 못할 줄 알았는데 아무튼 좋은 형님 만나서 결혼한 거 축하드립니다. 축하합니다.
오빠 언니 축하드려요.
에녹아, 지금 되고 있죠? 어, 결혼 축하해. 오늘 너무 예쁘더라. 잘 살아.
에녹아 결혼 축하해. 행복해.
허니문 화이팅!
완선 에녹 결혼 축하드려요. 축하드립니다.
언니 결혼식 축하해요. 했으네. 어, 축하해. <laughs>
에녹 언니, 완선 오빠 결혼 축하드려요. 행복하세요.
언니 잘 살아요. <laughs> 정말 잘 살고 결혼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행복하세요.
에녹 언니, 완선 오빠 결혼 정말 축하드리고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세요.
어, 오빠 우리 잘 살자. 사랑해. 했어요. <laughs>
못하겠어요.